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. 우리가 평소에 그냥 무의식적으로 갖고 있던 어떤 사람에 대한 혐오, 그 다음에 그 밑바탕에 깔려있는 사람들에 대한 편견, 그런 것들에 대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작업들을 만들고 그것들을 전시하고자 하고 있습니다.
어렵기도 하고 예민한 주제여서 여러 사람들이 오랜 기간 동안 고민하고 준비했던 전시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사회에서 아직 갈등이나 혐오는 굉장히 팽배해 있지만 딱히 얘기를 많이 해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이 전시가 질문을 시작해보는 출발점 정도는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